허리디스크 발목마비 꼭 수술해야 하나요? 우리 몸의 미친 회복력을 한번 믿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선수촌병원 이동엽 원장입니다. 아, 일일 일 영상 올리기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허리디스크 절대로 수술하지 마라. 허절수마! 어, 허리디스크가 파열돼서 발목마비가 왔기 때문에 수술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듣고 종종 오십니다. 아, 어떻게 수술을 피할 방법이 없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허리디스크가 파열되면서 척추신경을 꽝 때리면 척추신경이 기절합니다. 신경이 기절하기 때문에 극심한 통증은 조금 나아지지만 발목에 힘이 빠지는 발목마비가 생깁니다. 발목마비는 영 점에서 오 점까지 여섯 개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발목이 거의 움직이지 않거나 약간 꿈틀대는 아주 심한 마비 영 점에서 일 점 이 점 사이인 경우엔 가급적이면 빨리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해서 파열된 디스크를 제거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발목 힘이 약해졌지만 발목의 움직임이 살아있는 경우 삼 점 또는 사 점 사이라면 조심스럽게 비수술 치료를 먼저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일, 이 주 정도 환자의 상태를 자주 관찰을 하게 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발목의 마비가 서서히 좋아지면 비수술 치료를 적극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반면 시간이 지났는데도 발목 마비가 그대로거나 또는 더 심해진다면 바로 수술을 시행하는 쪽으로 계획을 잡습니다. A씨의 경우처럼 허리디스크 약, 신경주사치료, 그리고 세심한 경과 관찰, 영어로 Close Observation 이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로 환자분을 도와주니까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알아서 작동을 했고요. 파열된 디스크가 흡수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 결과 자연히 발목 마비도 좋아지고 발목의 힘이 돌아온 것이죠. 어, 이처럼 허리디스크는 수술하지 않고도 잘 낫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회복력 한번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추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합니다.